구독과 댓글은 영상 편집에 있어 큰 힘이 됩니다.
예.
변호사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예, 저는 이승우 이민법 변호사입니다. 현재 LA 코리아타운에서 이민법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음,
H1 비자가 무엇인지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H1 비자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취업 비자를 이야기합니다. 비이민 취업 비자죠. 전문직 취업 비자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학사학위 이상의 학위를 가진 사람들만 이제 신청할 수 있어요. 또 학사학위에 준하는 경력을 가지면 됩니다.
음,
프로그래머 같으면 예를 들어 4년제를 다니잖아요. 근데 이분이 이제 경력으로 12년을 일했으면 4년제의 학위를 받은 걸로 간주를 해요.
네.
그래서 직장에서의 경력 3년은 학교에서의 학년 1학년이 되는, 1년이 되는 거죠. 그래서 12년 경력 있으시면 H1B 신청이 가능하시고,
그러면은 커뮤니티 칼리지에서 2년제인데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전공을 해도 H1B를 신청하는 데는 어려움이 있겠네요.
네네. 네.
그렇죠. 4년제가 아니니까. 대학 과정이 4년 대학 과정이 필요해요.
구독과 댓글은 영상 편집에 있어 큰 힘이 됩니다.
그러면 H1 비자를 지원할 때 직무랑 전공이랑 다르게 될 경우 어떻게 되는 건지 한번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예, 직무와 전공이 다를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제 H1B를 받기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경력이 없으면 기본적으로 어렵다 보시고, 자기가 전공이 관련이 없더라도 연관성이 있다는 걸 증명하면 되는데, 그건 이제 변호사가 굉장히 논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상당히 어렵게 이제 논증하는데요. 기본적으로는 전공하고 직무가 이제 매치가 이제 일치가 안 되면 H1B를 신청하지 않는 게 비용 절감 측면에서 좋을 것 같고요. 요즘 같은 경우는 이런 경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H1B 승인되기가.
예전보다 H1B가 승인받기가 더 어렵다고 하잖아요. 이러한 이유가 어떤 것 때문에 그런지 혹시 알 수 있을까요?
네.
일단은 이제 전공과 직무가 이제 명확하게 일치하면 이게 H1B가 그대로 나오죠. 근데 이제 명확하게 일치하지 않은 경우, 예를 들어서 사이콜로지 나왔는데 이제 market research analyst 됐다든지 이런 경우는 될 것 같기도 하고 안 될 것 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예전 같으면은 논증하고 증명을 통해서 충분히 많이 극복을 했는데 요즘은 거의 극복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어렵고 굉장히 까다롭게 이민국에서 전문직이 뭐냐, specialty occupation이 뭐냐에 대해서 아주 까다롭게 기준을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꼭 같은 전공의 어떤 직무를 선택하셔서 신청하는 게 좋겠어요.
그러면은 이제 취업 비자 절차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취업 비자는 언제 시작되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네. 취업비자 절차는 내년부터, 기존에는 4월 1일 날 이제 신청을 이제 했어요. 4월 1일에서 5일 사이에 신청을 하고, 그 다음 주에 이제 추첨을 통해서 선별을 하고 바로 심사를 가는 그런 과정이었는데, 내년에 이제 신청하는 경우에는 4월 1일 전에 고용주의 verification, 고용주가 실제 하는지 안 하는지에 대한 확인 작업을 미리 이민국에서 합니다. 그래서 그 시스템을 지금 이민국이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구체적인 어떤 고용주가 실제로 존재하는지에 대한 확인 날짜를 아직 정하진 않았습니다. 이민국이. 그러나 곧 발표가 될 거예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마 3월 달에 고용주 이제 실제 존재한다는 증명을 하고 그 증명 확인서로 4월 1일부터 4월 5일 사이에 취업비자 신청을 I-129 H1B 신청을 하게 될 겁니다. 비자를 신청하고 나서 통상은 굉장히 많은 분들이 보통 한 20만 명에서 한 30만 명 사이가 이제 신청을 하는데요. H1B 같은 경우는 학사 같은 경우는 6만 5천 명 정도 이제 비자 쿼터가 있고요. 석사 같은 경우는 한 2만 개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바뀐 법에는 추첨하는 방식이 바뀌었어요. 예를 들어서 20만 명이 신청을 했으면 그 중에 20만 명 중에 먼저 학사 6만 5천 개를 먼저 뽑습니다. 그리고 남은 숫자 중에 석사만 가진 사람들, 이 사람들만 추려서 2만 개를 뽑아요. 이럴 경우에는 이제 석사 가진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합격을 하겠죠. 그래서 학사가 H1B를 받는 경우는 줄이고 석사가 H1B를 받는 경우는 이제 늘었다는 이 시스템의 이제 특징입니다. 그래서 고학력자 위주로 이민 시스템을 운영하겠다는 거고요. 그래서 4월 1일에서 4월 5일까지 추첨이 끝나고 이제 접수가 되고 또 그 다음 주에 추첨이 끝나고 나면 바로 이제 접수증이 갑니다. 그러면 이제 자기가 추첨이 됐구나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추첨이 되지 않은 사람은 거기서 또 한 달 더 기다려야지 그 거절된 통지서가 이렇게 돌아옵니다. 예, 그래서 H1B 같은 경우는 현재로는 급행이 안 돼요. 그래서 장시간 기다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H1B는 4월 1일 날 신청해서 10월 1일 날 하는 거기 때문에 대부분 케이스는 10월 이전에 승인이 되는데, 이민국 내에서 이제 처리 숫자가 과도하기 때문에 10월 1일 넘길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이제 학생으로 계시는 분들이 뭐 학생 비자 연장을 한다든지 이렇게 하셔야 되는 거죠.
구독과 댓글은 영상 편집에 있어 큰 힘이 됩니다.
그러면은 H1 빨리 받는 방법이 따로 없겠네요.
예, 현재로서는 없어요. 4월 달에 신청해서 가장 빨리 결과를 받으시면 8월 달쯤 받으실 거예요. 그리고 늦게 받으시면 뭐 한 1년도 기다리시는 분도 계시고 있습니다.
내년 2020년 4월에 그 H1B를 준비하는 사람들은 지금부터 빨리 하면은 좋은 거지.
아마 2월 초에 H1B 준비를 하시는 게 아마 예, 좋으실 거예요.
최대한 빨리 하는 게 좋네요.
예, 좋을 겁니다.
H1B를 진행 중에 해외여행을 갈 수 있나요?
예.
라는 질문이 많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네. 그래서 H1B
이 이제 신청서를 보면 I-129 폼 이름이 I-129란 그 폼입니다. 거기서 신분 변경을 할 건지 아니면 이제 승인만 H1B 승인만 받을 건지, 이럴 경우는 이제 한국에 있는 미국 대사관에 가서 비자를 바꿔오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신분 변경을 할 경우는 외국에 여행을 하시면 신분 변경이 취소가 됩니다. 대신에 H1B에 대한 승인 절차는 계속돼요. 그래서 이럴 경우 예를 들어 한국에 갔다 오셨다 그러면 H1B 신분 변경은 죽고 H1B 비자에 대한 승인 여부만 이제 기다리시고, 승인이 되면 한국에 가셔서 H1B 비자를 받아오시면 되고, 만일에 꼭 미국에 계셔야 된다면 H1B 신청 중에는 외국에 나가시면 안 되죠. 예.
구독과 댓글은 영상 편집에 있어 큰 힘이 됩니다.
관련 직종이 그 전문 직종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예.
라는 질문이 있었어요.
예, 그거는 이제 굉장히 어려운 질문입니다. 그게 이제 이민국에서 자기 자신들의 판례나 또 자의적인 어떤 기준을 세워가지고 판단하기 때문에 가장 확실한 거는 뭐 변호사, 회계사, 컴퓨터 프로그래머, 그 다음에 의사, 엔지니어 이런 사람들은 누가 봐도 이제 전문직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다른 그 종류의 사람들, 그래픽 디자이너나 market research analyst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 우리 증명이 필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제 기존 경험으로는 다 증명이 됐던 케이스들이에요. 어렵게라도. 바로 이렇게 승인이 나는 케이스는 아니더라도 어렵게 어렵게 증명이 됐던 케이스들이에요. 근데 요즘에 이제 그런 어떤 좀 전문직인지 아닌지에 대한 borderline에 있는 분들이 상당히 받기 어려운 추세로 이렇게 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딱 이렇게 법상으로는 이게 specialty occupation이다 아니다 딱 정해진 건 없어요. 그래서 명확하게 정해진 거는 학사학위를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 이게 이제 명확하게 정해져 있고, 그 다음에 직종이 스페셜하냐 아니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이제 이민국 내에서도 애매모호하게 이렇게 판단되어 있고 케이스별로 이렇게 판단하는 것 같습니다.
구독과 댓글은 영상 편집에 있어 큰 힘이 됩니다. H1B를 진행 중 회사를 나가면 어떻게 되나요?